얼마 전 육십 대 택시기사가 여성 승객으로부터 성추행 피해를 당했는데요. 택시기사는 사건 발생 한 달여 후에 신고했고 경찰은 씨씨티비 확인 등의 어려움을 겪으면서 아직까지 여성의 신원을 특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피해 택시기사가 사건 발생 당일 파출소를 방문해 사건을 문의한 사실이 재조명되면서 경찰의 대응이 아쉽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강서영 기자입니다.
지난 오월 새벽 한 시쯤 여수 웅천동에 정차한 택시에서 벌어진 성추행 사건. 젊은 여성 승객은 육십 대 택시기사에게 자신의 몸을 만져줄 것을 수차례 요구했습니다. 택시기사의 완강한 거부에도 승객은 기사의 팔을 자신의 몸쪽으로 잡아당겼습니다.
아니, 나 꽃뱀 아니라고 그냥 만져만 달라고.
그러면 안 되지.
제가 이렇게 하는데.
안 돼. 하지 마. 아저씨 팔 아파, 어깨 아파, 지금.
이 사건으로 트라우마를 겪은 피해 기사는 최근 사십 년간 다닌 직장을 그만뒀습니다. 그리고 보도 이후이자 사건 발생 두 달여 후인 지난 십칠 일 경찰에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경찰은 가해 여성을 추적하고 있지만 아직 여성을 찾진 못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사건 발생 시일이 지난 시점이라 씨씨티비 확보와 확인에 어려움을 겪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까지 수사 중에 있습니다. 계속 아직 찾지 못하고요. 씨씨티비를 확인해야 되니까 그게 좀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뒤늦은 수사로 가해 승객의 행방이 묘연해진 가운데 피해 기사가 사건 직후 곧바로 파출소를 방문한 사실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초기에 사건을 접수해 범인을 특정할 기회가 있었다는 겁니다. 피해 기사는 사건 당일 블랙박스 영상을 확보해 여수 쌍봉파출소를 찾았지만 경찰은 성추행 피해 구제를 안내하긴커녕 블랙박스 영상을 확보한 점을 칭찬하기만 했다고 말합니다.
경찰에서도 잘했다 그래요, 저보고. 아유, 기사님 참, 참 잘하셨네요. 아, 이 정도면은 걱정하지 마시라고.
전문가들은 이 같은 사건의 경우 조속한 초기 대응이 범인 검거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말합니다.
대개 해결된 사건은 대체로 사건이 일어난 시, 시간이 한 이십사 시간, 사십팔 시간 이내에 범인이 검거되거나 신원이 확인된 경우들이라는 얘기거든요. 증인도 없어져, 목격자도 없어져.
뒤늦은 경찰 신고와 함께 가해 여성의 신원과 행방이 묘연해진 남성 택시기사 성추행 사건. 사건 당일 파출소를 찾은 택시기사에게 적극적인 피해 구제가 이루어졌어야 했다는 아쉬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강서영입니다.